따라서 없는 것과 있는 것, 천국에는 없는 것도 있고 천국에는 있는 것도 있는데 없는 것과 있는 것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22장 1절에서 5절 말씀을 읽으면서 이것보다 더 자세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을 가르쳐 주신 성경 본문이 있을까? 예, 없는 것 같아요. 그 신약 성경 복음서에도 예수님이 천국은 이와 같다 그러고 설명하셨는데 그 뭐 천국에 대한 뭐 그 말씀을 알아듣기는 하겠는데 조금 이렇게 자세하지 않은데 여기는 보면 아주 그림책 보여주는 것처럼 아주 자세하게 지금 묘사를 이게 하고 있어서 천국 가면 이게 진짜 내가 천국에 온 건지 아닌 건지를 구별할 수 있도록. 어제는 그 맑은 생명수의 강, 깨끗한 강, 또 뭐 생수의 강, 또 생명나무가 있고 그 잎사귀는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그래서 뭐든지 어떤 병이든지 고칠 수 있는 치료제로 쓰이는 그 나무 잎이 있다. 만병통치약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땅에는 이런 약이 없어요. 근데 하늘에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들이 이렇게 그 질병이 자꾸 이게 생기면 약을 만드는데 그 하나님이 이렇게 다 가르쳐 주시면은 그냥 빨리빨리 만들 텐데, 어쨌든 인간은 보면 이기적이에요. 이렇게 어려운 일이 벌어지기 전에 정보를 착 공유하고 이건 전 세계적인 어려움이니까 같이 우리 머리 맞대고 이거 해결하자 그러면 돼. 자기들이 알고 있는 그 조그만 노하우, 정보 절대 공개 못하죠. 또 돈벌이 해야 되니까, 돈 벌어야 되니까 그런 거 못합니다. 참 보면 그런 거를 이렇게 그 인류를 위해서 뭔가를 이렇게 마음을 연다는 게 나라별로 봐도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 보면 천국에는 저주가 없고 밤이 없다. 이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3절에 보면 저주가 없고 또 5절에 보면 다시 밤이 없겠고, 그래서 없는 거가 두 가지 있는데 저주가 없고 밤이 없다. 밤에 관한 이야기를 얘기하면 가룟 유다가 나가니 밤이 되었더라 라는 말씀이 떠올라요. 요한복음의 저자인 요한은 가룟 유다가 나가니 밤이 되었더라. 왜 나갈 때 밤이 됐나 몰라.
오늘 나갔더니 낮이 되었더라 이래야 되는데 나가니 밤이 된 겁니다. 인생의 밤이 찾아오면 안 되는데 가룟 유다는 나가니까 밤이 되었더라. 요한복음 읽어보세요. 가룟 유다가 나가니 밤이 되었더라. 참 이 마음이 아픈 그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기 보니까 밤이 없겠고, 오늘 그 천국에는 저주가 없다 그랬는데 이 저주는 인간이 죄를 짓고 나온 부산물입니다. 저주가 먼저 온 게 아니고 죄가 먼저 발생했습니다. 죄가 발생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땅을 저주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땅이 정상에서 비정상이 됐습니다. 우리가 정상에서 비정상이 된 걸 뭐라고 얘기하면 병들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병든 것도요, 그냥 병들었다는 걸까 뜻이 뭘까? 정상이 비정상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건강하다는 건 뭐냐면 비정상이 정상이 됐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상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주가 풀리면 비정상이 정상이 되는 겁니다. 저주를 이렇게 풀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오셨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사실은 저주가 풀린 겁니다. 근데 풀렸는데 안 풀린 것 같다. 왜 안 풀렸지? 예, 혜택을 누리려면 그 조건이 맞아야 되는 거예요. 분명히 풀렸죠. 예수님 풀어주셨고 풀린 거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이 저주가 없으며, 그래서 땅이 비정상이 됐다는 얘기는 그동안에는 심은 대로 법칙이 적용돼서 풍성한 소출을 땅에 줬습니다. 그러니까 뭐 부족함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땅이 저주를 받으니까 모든 게 부족한 겁니다. 이 땅에 왜 이렇게 먹고 사는 문제가 심이 드냐? 이게 왜 해결이 안 되냐? 부자 나라가 창고를 안 열어서만 그런가? 그게 아니에요. 땅이 저주가 임했기 때문에 이건 뭐 주님 오실 때까지 그냥 똑 떨어지게 해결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도 이 저주가 임했지만 그 저주하고 영향력이 없이 사는 사람, 천국을 맛보며 영생을 맛보며 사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 진짜 천국에 가면 저주가 없다. 저주가 다 풀렸다. 그리고 완전히 다 풀려진 천국을 경험하게 된다. 그래서 천국에는 저주가 없고 밤이 없다.
밤 얘기는 뭐 할 얘기가 많습니다만은 그냥 간단하게 다시 밤이 없겠고, 우리에게는 그 밤이 찾아오지 말아야 돼. 늘 밝은 빛 가운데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이렇게 다니시면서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이 어둡지 않다. 그리고 얘기했습니다. 왜? 빛이 있으니까. 예, 빛이 있는데 뭐 어둡겠냐고 얘기도 이렇게 하셨습니다. 두 번째, 천국에 있는 거는 보좌가 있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래서 보좌가 있다. 그래서 보좌를 종들이 섬기며 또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그래서 있으리니 있으리라 뭐 이렇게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있으리니 있으리라가 뭐냐면 보좌가 있다는 겁니다. 보좌. 예, 저는 우리를 이렇게 다스리는 곳이 있다는 겁니다. 통치자가 있다고 하는 거는 얼마나 좋은 일인지 모릅니다. 땅에서도 우리가 가끔 한 번씩 경험을 합니다. 어떤 단체든지 뭐 나라든지 지도자 한 사람이 탁 잘 세워지잖아요. 그러면은 그동안에는 뭐 천국이 뭐 따로 없습니다. 태평성대요 뭐. 그러니까 이스라엘 역사를 이렇게 쫙 보더라도 왕 하나가 똑바로 서면은 나라가 평안해. 막 얼마나 나라가 다윗의 때는 막 왕국이 제일 넓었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뭐 전쟁도 없었습니다. 다윗은 전쟁에 한 번도 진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다윗에게는 싸워봐야 뭐 이길 수도 없으니까 아예 그냥 가서 무릎 꿇고 항복하고 편안하게 살자 그러고 조공 바치러 온 나라들이 허다했습니다. 뭐 전쟁에서 이긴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안 싸우고도 이긴 나라가 많았습니다. 왜냐면 다윗이 너무 무서우니까 알아서 와서 우리가 좀 바칠 테니까 우리 전쟁하지 말자고. 다윗의 왕국이, 그리고 뭐 이 왕들이 신통치 않으면 나라가 막 어렵고, 왕들이 잘 세워지면 나라가 좋고. 사사기 때도 보면 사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절대로 문제가 안 생겨요. 꼭 사사가 죽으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고를 쳐. 또 우상숭배하고. 아니, 한 번 했으면 끝내지. 뭔 또 그 우상숭배를 하냐고요. 근데 또 돌아가. 그래가지고 또 하나님이 이방 민족을 들어갖고 막 짓밟고 빼앗고 막 또 어려움을 주면 이제 그래도 얻어맞아도요 항복 안 합니다. 그 사사기를 잘 읽어보세요. 항복 안 합니다. 얼마나 인간이 고집스러운지 막 버티고 버티고 막 악으로 버티다가 이제 그것도 한계가 넘어가면 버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서야 하나님 살려주세요 막 그러고 울고 또 막 기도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또 사사를 보내가지고 그 원수들을 몰아내고 또 태평성대를 줘. 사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태평성대가 유지됩니다. 꼭 사사가 죽으면 또 문제가 생깁니다. 한 사람의 지도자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기 보좌가 있고 그 얘기 뭐냐면 그 하자가 없이 잘 다스리는 우리의 왕 되신 우리 주님이 다스리는 보좌, 그게 있다는 겁니다. 천국은 괜히 천국이 아니에요. 정말 우리가 땅에서는 가끔 한 번씩 맛배기로 조금 조금 구경하는 그 훌륭한 지도자가 그 정말 잘 다스리는 우리 하나님이 보좌에 앉아 계시다. 예. 그래서 그 보좌에 앉아 계신 분과 오늘 우리가 섬기고 또 그 보좌에 계신 분을 사귀고 또 그 보좌에 계신 분의 인침받은 도장이 있어서 너는 내 것이라 라고 하는 그런 가운데 산다. 그런 말씀. 세 번째는 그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그러면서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권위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권위라고 하는 거는 권위가 세워질 때 권위가 되는 거죠. 권위가 있는데 권위가 이게 안 세워지면요. 참, 예를 들면 군대에서 별 4개 단 분이 밑에 있는 사람한테 너 이것 좀 해. 근데 내가 그거 왜 해야 되는데요? 못 해야 되는데요? 이러면 그런 걸 뭐라면 권위가 무너졌다 그런 거예요. 아니, 장성이 밑에 있는 뭐 연대장, 대대장, 중대장, 소대장한테 얘기하면 네! 그러고 권위가 세워져야지. 만약에 아니, 못 가요? 안 해요? 할 수 없어요? 막 이런 식으로 만약에 얘기하면 이런 걸 권위가 무너졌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싫어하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도 싫어하는 게 참 많아요. 보니까 하나님도 싫어하는 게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권위에 도전하거나 권위를 무시하거나 권위를 하나님이 세운 권위에 도전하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교회에서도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게 권위들을 세우는 거예요. 목사, 장로, 권사, 집사, 이게 다 하나님이 세운 권위입니다. 평신도는 권위를 세우는 게 아니에요. 거기는 아직 대기발령입니다. 그래서 집사라도 돼야 그게 집사라는 권위를 하나님 주신 거예요.
그 직분이 그게 하나님이 주신 권위라는 권위. 거기에 따른 해당하는 일도 있지만 또 그런 권한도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일만 시키는 게 아니고 권위를 주신다는 얘기는 그 일을 능히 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권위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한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 능력이 전능하신 능력을 갖고 계신 분. 우리는 그 권위를 인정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전능한 능력을 우리한테 주시는 건 아니지만 그 전능하신 능력에서 흘러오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도 때로는 야, 이거 할 수도 없는 일인데 할 수 있게 하셨다라고 하는 경험을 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할 수 있는 일이 할 수 없는 일이 할 수 있는 거가 되는 거는 하나님의 능력이 부어지면, 기름이 부어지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또 한두 번 뭐 할 수 없는 일이 막 됐다고 내가 전능하다고 또 착각하면은 또 안 되지만 우리는 늘 그 위 권위를 이렇게 인정하고 또 내게 여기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그러니까 보좌에 계신 분을 잘 섬기면 권위를 인정하면 그 땅에 살고 있는 천국 백성들도 왕노릇하도록. 에덴 동산을 만들었을 때 얘기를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에덴 동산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하나님이 사람을 집어넣고 그리고 너희는 여기를 잘 다스리고 잘 지켜야 돼. 그러고 얘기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권위를 주셨다는 거예요. 너희는 왕이라는 왕. 이걸 다 다스릴 수 있는 권위를 너에게 양도해 줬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권위를 다 땅에 떨어뜨리고 잃어버리고 다스리긴 뭘 다스려요. 그냥 매일 얻어 터지면서 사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왕의 그 권위를 이렇게 주셨는데 너희 위에 물론 왕 대신 하나님이 있지만 너희도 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이 세상을 한번 다스려봐. 잘 지키고 잘 다스려봐. 그러니까 죄를 지니까 막 사자가 덤비고, 예? 호랑이가 덤비고 막 그러죠. 어디 인간한테 사자가 호랑이가 덤벼들어요. 예? 하나님이 그거를 다스릴 권위를 줬는데. 그러니까 지금 모든 게 다 권위가 깨져가지고 뭐가 안 돌아가는 거지만 다시 하나님 나라에 가면 모든 것들의 권위가 정상으로 회복되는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천국에는 저주가 없고 밤도 없고 천국에는 보좌가 있고 또 너희가 왕노릇하게 될 거다 라는 얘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꼭 기억하시고 사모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천국에 관한 이야기를 이렇게 자세하게 들려주심을 감사드리고 천국 백성으로 땅에서 기뻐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시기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살게 도와주시고 주님이여 어서 속히 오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